네, 안녕하세요. 인셀덤 서울본부 핵심 리더 모녀사업가 판매점장 황수연입니다. 저는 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간호대를 들어가가지고 대학병원에서 9년차 중환자실 간호사를 했었습니다. 이제 엄마가 먼저 이 사업을 시작하시게 되면서 저한테 한번 수연아 너 이거 알아볼래? 하셨었어요. 근데 그냥 처음에는 콧방귀 끼고 그냥 이게 뭐지? 왜 화장품 파는 걸 나한테 시키지? 이렇게 했었는데 직접 알아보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세미나에 참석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표님 세미나를 2번 딱 듣고, 아, 내가 간호사를 이제 그만해야겠다. 내가 서울본부에 와서 인생을 좀 배워봐야겠다 해서 이제 병원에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네, 저는 지금 현재 상황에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일단은 엄마랑 같은 청춘을 그리면서 산다는 거, 그게 가장 뜻깊고, 그리고 저의 이제 팀이 있어요. 그래서 제 파트너들과 함께 성공을 꿈꿀 수 있다는 게 가장 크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일도 특기고 일도 취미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아직은 성공 궤도에 올라가지는 못했기 때문에 그거를 최대한 닮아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고 나서 이제 성공 궤도에 오르면 가장 하고 싶었던 스포츠는 승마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파트너들한테 말을 하는 게, 우리는 지금 남들이 다 하는 골프 하지 말고 조금만 더 성공해서 꼭 투어니에서 말을 같이 타자, 이렇게 해서 꿈을 꾸고 있거든요. 네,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화이트요. 왜 그러냐면 화이트는 사실 혼자 있을 때도 되게 돋보이잖아요. 되게 저는 절대적인 색깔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각각 이제 파트너가 왔을 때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 초록색, 검은색 이렇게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개인마다 특성이. 근데 그 뒷면에서 좀 그들을 환하게 이제 해주고 싶은 그 보색 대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화이트 같은 사람이다. 빨간색이 와도 당신이 빛날 수 있고 노란색이 와도 당신이 빛날 수 있고 해주는 이제 성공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